어떻게 보면 어, 이론적으로는 그 그냥 딱 이론이 라이코펜이 어디에 좋고 단백질이 어디에 좋고 이건 맞는데 막상 먹으면 우리 몸에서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 구-, 우리가 유산제 먹는 거 있죠? 유산제 몇 퍼센트가 흡수될 것 같아요? 십 퍼센트 미만입니다. 아무리 뭐 덴마크 유산균, 노르웨이 유산균 그렇게 좋다고 하더라도요, 되게 비싼 것들이 많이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오만 원치 먹을 거를 오십만 원, 삼십만 원치 있어요. 아주 고가의 유산균들이 있어요. 미국에는 농지가 되게 커요. 근데 농지 중에 고산지대도 있고 그 중에 아예 보이지 않는 한쪽 그 끝이 안 보이는 그 농토들이 있잖아요. 중국에도 그렇고. 근데 이제, 어, 캐나다나 미국 쪽에 좋은 곳에는 아예 주변 농가와 떨어져서 몇, 몇백만 평이 아예 그냥 유기농으로 하는 데도 있다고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만들어진 영양제는 또 훨씬 비싸요. 네. 근데 저는 그렇게 만들어진 유, 그 영양제를 할지라도 우리 몸에 득이 되기보다는 오히려 여러분들의 간에 굉장히 해롭습니다. 여러분, 영양제가요, 간에 좋지 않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간은 음식을 소화시켜서 그것을 에너지로 저장하기도 하고 필요한 곳에 분배시키기도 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영양제를 먹었다? 그럼 그 영양제는 대부분 합성이 된 것도 있고 천연도 있지만 문제가 뭐냐면 되게 복잡해요, 구조가. 그 다음에 더 재밌는 거는 영양제 자체가 우리 몸에서 그것만 딱 가지고 들어오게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 A라고 하는 이 부분은 충분히 얻어지는데 거기에 B라고 하는 이 부분은 오히려 부족하게 되는 거예요. 마치 시소와 같아요. 한쪽에 많은 것을 올려놓으면 한쪽이 올라가는 것처럼 그런 시소와 같습니다. 즉 여러분들이 영양제 한쪽 부분을 강하게 먹는다면 다른 한쪽은 굉장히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건강에는 여러분들이 경험하셔야 될 것이 너무 많아요. 이론이 아니라 그것을 경험하셔야 돼요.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